네, 이제는 스태미너가 좀 더 늘어나서 제자리 점프 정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스태미너가 남는 것 같아요. 어? 저거 뭐지? 아하! 얘네들. 아, 작아서 공격이 안 되네. 아, 입이 안 닿네. 아이씨. 야, 야, 야! 야! 아, 작아서 입이 안 닿아. 야, 이제, 야, 작은 애들은 이제 공격 못 하나? 아, 작은 애들은 공격 못 하나? 입이 안 닿아. 야, 야! 야! 야, 일로와! 야, 까마귀! 아, 얘네 뭐야, 얘네 왜 이게 뭐 공격이 안 돼? 어이. 아, 나 얘 바보야. 왜 고개를 안 숙여? 양반가 출신이라서 남한테 고개를 안 숙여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얘 다코타랩터가 이게 <laughs> 안동 랩씨라서 지금 이게 양반가 출신이라 지금 얘가 고개를 안 숙여요. 얘가. 죄송합니다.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너 잘 만났다. 너 잘 만났다, 임마. 가자. 헤이차! 끼악! 아이, 이게 뭐야, 왜 공격이 안 되냐, 이거. 야, 끼악! 아이, 진짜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주 그냥. 잡았다. 오, 아, 알겠다. 반대 키를 누르는 거구나. 공격해. 이제 싸울만. 싸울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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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좀만 더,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도망가다, 도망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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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았어!
동물의 세계.
빠바바바바바바밤 빰. 어린 다코타랩터는 드디어 첫 번째 초식동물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그는 이 만찬을 즐길 자격이 있죠. 그는 즐겁게 포효한 뒤 성대한 만찬을 즐깁니다. 와, 오, 대박이다. 와, 야, 와, 이걸 잡았어요. 와, 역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강해지는구나. 와, 세다. 야호님 만원 고맙습니다. 야호님 만원 고마워요. 쥬라기 공원은 무서웠는데 얘기는 왜 이렇게 귀엽나요? 더 크게 자라렴. 아, 그래요. 너가 귀여워서 돈을 쓸 수밖에 없었어. 아, 감사합니다. 아, 얘 공포스러운 아이인데. 야호님 고마워요. 뭐야? 누가 도마뱀 소리를 내었는가? 귀공은 다 알고 있어. 이 신성한 아침에 누가 도마뱀 소리를 내었느냐 말이다. 분명 과인이 어디서 도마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거늘.
신이옵니다, 폐하.
야, 어렸을 때는 잡기 힘든데 지금은 너무 잡기 쉽다. 잡았어 지금 벌써.
아, 뭐야? 아, 물고 갈 수 있네? 아, 이걸 지금 안 먹을 수도 있네. 아, 이거 지금 안 먹고 이렇게 물 수가 있네. 물고 가고 있어요, 지금. 어린 다코타랩터는 사냥한 도마뱀을 둥지까지 물고 가기로 합니다. 배고프니까 먹어볼까? 먹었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얘 점점 뭔가가 돼간다. 야, 진짜 뭔가 랩터 같은 느낌이다. 게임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요. 초반에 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4살이다. 잡을까요? 번식? 아, 이게 4살 됐다고 해서 더 커지는 게 아니구나. 이게 몇 살마다 한 번씩 커지는 건가 보다. 아, 큰일 났다, 지금 이거. 실수다. 아, 이게 인기님 고마워요. 악어, 악어, 악어. 와, 악어, 와, 악어. 야, 악어 이렇게 작았었나? 야, 악어 이렇게 작았어? 야, 악어 뭐야, 악어. 오, 잡았어. 야, <laughs> 와, 와, 이게 말이 돼요? 와, 나 엄청 커. 아니, 악어 이렇게 작았어? 아니, 성장했나, 나? 아, 성장한 것 같아요. 아, 엄청 커진 것 같아. 4살 된 뿅뿅이 다코타랩터는 초식동물 사냥하는 방법을 많이 깨우쳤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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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강해. 와, 바이런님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이제 닭에서 칠면조네요. 와, 나 위험이 있어. 근데 나 뭐야? 나 왜, 나도 분명히 저 뒤에 있는 애들처럼 생겼거든요. 하얗게? 근데 나는 왜 검정색이지? 나 백조인가? 나 왜, 나 어떻게 나 엄마 아빠를 안 닮았는데, 나? 이제 뭔가 걸음걸이에도 기품이 느껴지고 여유가 보인다. 이것이 바로 강자의 여유로구나. 물도 마음껏 먹을 수 있어. 내가 조심해야 될 건 몇 개 없어. 아, 저 티라노. 티라노랑 트리케라톱스랑 싸움 붙여보자. 일로와. 그렇지. 저쪽에 두 마리가 다 있군요. Hey, come on! 야! 야! 야, 팔 짧은 애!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그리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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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 형님. 티라노 형님은 이쪽으로 유인하자. 유인합니다. 일단 아침밥 하나 좀 먹고요. 아침밥 좀, 브런치 좀 먹고. 나 브런치 좀 먹을게요. 아, 티라노 너무 멀리 가는데, 저거. 트리케라톱스 같은 거 좀 힘들려나?
안 오네? 뭐야 이거. 이거 뭔가 나를 두려워하는 이 느낌 뭐지? 좋아. 호리야! 얘는 안 되겠다. 얘는 너무 아파. 얘는 너무 금방 이게 얘 힘이 안 돼. 네, 티라노가 아까 트리케라톱스 피하더라고요. 하지만 난 다릅니다. 원래 랩터가 더 무섭거든요. 바이런인 것 같습니다. 아씨, 뭐야. <laughs> 불에 닿자마자 죽어. 아씨, 뭐야. 야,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있으면 내가 끼악! 하면서 푹! 하고 꽂혔어. 푹. 나 이거 진짜. 아, 티라노가 왜 도망치는지 알겠다. 아, 티라노가. 창병대의 원리인가요? 그러니까. <laughs> 이 배불렀을 때 뭔가 할만한 컨텐츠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하긴 뭐 다음 먹이를 찾아다니는 것도 중요한데. 바이런님 이제 충분히 자랐으니 가정 차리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게요. 이거 지금 되려나? 지금 아직 얼리 액세스 버전이라서 아마 이게 많은 게 되진 않을 건데 번식 이런 것도 되려나? 저 뭐 건너온다. 저 뭐지? 뭐 건너오지? 어서와. 육식동물은 처음이지? 널 잡아먹어주겠어. 하하. 어? 어? 아니, 저건? 저렇게 예쁜 랩터는 처음이야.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뿅뿅이야. 네 이름은 뭐니? 어린 다코타 랩터는 같은 동료에게 구애의 춤을 펼칩니다. 구애, 구애. 안녕? 안녕. 우리 함께 다니지 않을래? 야, 잠깐만, 구애의 춤을. 야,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뭐 없어요? 서로 이렇게 뭐 좋은 마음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예. 너희 집에 감자 있니? 감자 좋아하니? 예, 너희 집에 감자 없지? 아이고. 아니, 이렇게 예쁜 아이는 처음인데. 너 세련되게 생겼다. 도시에서 왔니? 먹을 걸 좀 잡아줄까? 어? 그렇지. 원래는 나도 저렇게 생겼거든요? 나는 왜 이런 모양이냐? 저게 우리 엄마 아빠가 저렇게 생겼었거든요. 뭐야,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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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뭐야, 우리 종족 다른 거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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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린 다코타 랩터에게 위기가 닥쳤습니다. 걔랑 나랑은 종족이 달라요? 나 알고 보니까 그 까마귀 종족이었어?
공격해! 그렇지, 공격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아래, 아래. 좋아, 아래, 아래, 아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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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어딨어? 나 땅속으로 들어갔어. <laughs> 뭐야, 이거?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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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씨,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오, 와, 뭐야. 저 손톱 같은 거 생겼어. 보이세요? 날개에 손톱 같은 거 생긴 거? 닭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오늘도 야생의 다코타랩터 뿅뿅이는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들의 앞에 또 어떤 미래가 펼쳐있을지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세요. 빰빰 빰빰 빠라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밤.
공룡의 세계.